오늘은 피드맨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짜장면 군산에 왔습니다. 또 여기 짜장면이 맵대요. 매운 것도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 좋아. 이름하여 지린성. 문 닫는 거 아니겠지? 메뉴가 이렇게 있네, 메뉴가. 오, 사람들 많다. 이 구석에서 먹어야겠다. 시켜야지.
고추짜장하고 일반 짜장.
오케이. 되게 맵대요. 섞어 먹으라고 하더라고 누가. 아, 벌써 나왔다. 벌써 나왔어. 요게 일반 짜장 같다. 요게 일반 짜장, 고추짜장, 김치 먹자. 그냥
냄새 별 매운맛이 안 나는데?
매운 고추. 고추 맵네. 에이씨, 내, 내 입맛에서 매운다 그러면 일반인 못 먹어. 새우 먹지 말고 고추 먹어.
새우는 안 매워요. 잘 들으시네.
피드맨 보고 있냐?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매운 짜장, 고추짜장 군산에서 먹는다. 다음에 같이 오자. 면은 이게 수타면은 아닌 것 같다.
네.
내가 매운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일반인 먹으면 매울 것 같고 맵기도 하고 다네. 이 고향의 맛. 엠에스지는 쓰시는 것 같고
엠에스지는 안 쓸 수가 없죠. 짜장면인데.
특징이 이거네, 이거. 고추, 고추, 새우, 양파, 그리고 또 뭐 들어가 있나?
청양고추. 새우는 그냥 칵테일 새우. 좀 작은 거.
음, 돼지고기는 기름진 부위가 아닌 부분을, 그러니까 뭐 우둔이나 뭐 이런, 이런 쪽, 홍두깨살이나 이 정도 쓰시는 것 같아요. 고, 고기 한번 먹어보면 고기는 약간 좀 뻑뻑한 부분이라서 홍두깨살 아니고 우둔살 같아요. 우둔살. 가격이 만 원. 어, 가격은 안 순진해.
음, 안 착해.
거의 가격은 사회주의네. 맛있네.
음, 맛있네. 매운 짜장이 맛있네.
바꿔 먹자. 경상도 말. 싹 가서 비비가 먹자. 열심히 섞. 스까가.
이게 지금 일반 짜장하고 고추장 섞, 섞은 거죠?
응?
제가 좋아하는 그 유튜버 맛상무님께서 매운 고추짜장하고 일반 짜장 섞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섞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섞으니까.
아, 행복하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짜장면을, 그것도 매운 짜장, 고추 짜장을 먹는다. 비싼 계속 새우만 먹고 또 씨.
이거 새우 안 비싼 거예요, 이거. 칵테일 새우라. 근데 두세 시간 찾아와서 이게 먹을 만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맛은 있는데. 사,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글쎄요.
음.
솔직해야죠. 맛은 있어요. 우리 성격에는 그들은 절대 안 하잖아.
아니, 음, 총평하자면 깔끔하고 맵고 달다.
미친 짓이지.
그러니까 깔끔해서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겠다.
응.
멀리서 왔는데 한 번으로 오케이, 오케이?
응, 그래도 맛있었어요.
우리의 먹방은 계속된다. 고고고 피드맨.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요거 주셨어요. 수제 철판 아이스크림. 여기 여기 맞나?
예, 맛있는 걸로.
이걸로 드세요.
네.
제가 추천한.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돼.
<laughs>
말씀하시는 게 전형적인 군산 분이시네.
<laughs> 그렇죠.
그쵸? 이 또 군산 사투리가 있어.
네, 거시기 말을 좀 많이 해요. <laughs>
빨리 계, 계산하세요. 이게 얼마예요? 아, 삼천오백 원. 가성비 괜찮은데? 아, 여기 써있네. 맛상무 다녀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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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써있네. 우리도 쓰자.
예, 예, 예. 그래도 되고 뭐.
저도 이렇게 써봤어요. 사장님 돈 많이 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우, 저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네.
저런 분들 진짜 대박 나셔야 됩니다. 대박. 근데 나도 사료를 많이 팔아야 되는데 지금 사료 장사가 뭐 하고 다니는지 참. 저 사료 장사인데.
이거 뭐랑 뭐랑 섞은 거예요? 딸기하고?
딸기하고 바나나.
음, 맛있는데?
음, 여긴 딸기하고 바나나를 많이 많이 넣어주셨네.
음,
근데 쿠폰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
그러게요. <laughs> 우리가 뭐 그렇지 뭐.
옥수수 털다가 할인을 못 받았네.
마음만 봐.
아이스크림 맛있었고요. 군산 오실 일 있으면 지린성은 한 번 정도는 가보실만 해요. 이 아이스크림은 꿀팁! 식당에 있으면 이렇게 쿠폰을 나눠주세요. 그 사장님이. 그 쿠폰 들고 가서 꼭 먼저 이십 퍼센트 깎은 다음에 계산을 먼저 해. 우리처럼 나오면 안 돼. 하여튼 맛있었습니다. 피드맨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고고 피드맨!
고고고.